오늘 같은 경우 2차전지 관련돼서 호재 뉴스만 넘쳤는데도 전반적인 2차전지 종목들의 주가는 떨어졌죠. 세계적인 투자회사들은 한국의 2차전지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배터리 강국 대한민국 시장 선도에 아주 유리한 위치에 서 있다. 자, 게다가 공매도 금지 조치 이후에 오히려 외국인들은 한국 시장에 대한 매수가 오히려 늘었다라는 거죠. 정부에서는 맨날 외국인들이 공매도 제도 금지하면 다 떠날 거라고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반대였다. 오히려 3조 3천억 정도를 추가로 더 매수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외국인들도 쓸어담고 2차전지 관련된 호재 뉴스가 넘쳤는데도 왜 주가가 떨어졌을까요? 자, 그 이유는 혼란을 틈타 오늘도 불법 공매도 세력들이 1,000억 정도의 불법 공매도를 때렸기 때문에 이렇게 2차전지 종목들의 주가가 떨어진 겁니다. 자, 악질 세력들이 오늘도 2차전지 종목들 이렇게 주가 무너뜨렸는데도 불구하고 뭐 금감원이라든지 금융위원회에서는 공매도 제도 개선에 대한 내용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2차전지 관련해서 항상 바른 말을 해주시던 박순혁 이사님을 주가 조작 혐의로 구속 조치하려고까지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악질 세력들의 행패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라는 거죠. 바로 12월 9일 15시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2차전지 불법 공매도 관련된 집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들을 무시하는 우리 정부에게 우리가 본때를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요 집회에 참석해서 금융위라든지 금감원 정신 차릴 수 있도록 힘을 좀 보태주세요. 아시겠죠? 자, 요번 집회에 응원하시는 마음 담아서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정무회의가 코앞인데 갑자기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 따져보면 이들이 원하는 건 박순혁 이사님을 누명 씌워가지고 정무회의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막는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공매도 전산화가 차곡차곡 진행되면서 이제 공매도 법 개정까지 거의 다 왔죠. 이 상황에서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박순혁 이사님까지 참석한다면 공매도 금지 조치가 나와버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누명을 씌워서라도 최대한 박순혁 이사님의 출석을 막으려고 하는 의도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박순혁 이사님을 주가 조작으로 누명 씌워서 묶어놓고 이렇게 언론이 관심이 다른 데로 쏠렸을 때 지도제도 모르게 오늘 2천억가량의 공매도 추가적으로 행해서 2차전지 종목들 주가 무너뜨려 버렸죠. 자, 그러거나 말거나 여러분들 2차전지 관련해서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2차전지 관련해서 에코프로라든지 포스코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면 44조 규모의 신규 계약을 체결하고 포스코 역시 1,000억가량을 들여서 추가적인 2차전지 투자 공장을 짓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주 2차전지 관련해서 신규 산업과 성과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질 세력들은 계속해서 2차전지 깎아내리려고 하는데 이런 거에 절대 선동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정무회의를 비롯해서 금감원 공매도 추가 제도 개선에 대한 발표가 3일도 채 안 남았습니다. 금융위원장이라든지 한국은행장, 금융감독위원회 등이 참석한 정무회의에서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추가적인 불법 공매도 제재안이 발표될 것으로 유력합니다. 자, 12월 7일이라든지 12월 8일 이틀간 추가적인 제재안이 곧 발표되면 공매도 세력들 박살 날 것이고, 여러분들 공매도 제도, 그 다음에 우리 박순혁 이사님이 금융위원회에서 한 목소리 낼 수 있도록 반드시 힘을 좀 보태주시고 공매도 제도 개선에도 동의하는 청원에 힘을 좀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악질 세력들 같은 경우 계속해서 우리 박순혁 이사님이 국회 정무회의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열리는 정무회의에 우리 박순혁 이사님이 참석해서 바른 목소리를 좀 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전반적인 2차전지 계속 알아보면 외국인들의 국내 시장에 대한 4조 규모의 본격 매수까지 이렇게 시작되었다. 그만큼 국내 시장 이제 폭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미국의 리포트를 밀어봤을 때 대한민국의 2차전지와 추가적인 100조 규모의 계약이 지금 임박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금감원의 대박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금융위원장이 공매도는 장점이 없다. 불법 공매도에 대한 금지 조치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게다가 구체적인 불법 공매도 금지 조치 관련된 내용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에서는 2차전지는 국가산업이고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는 엄중 처벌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와 함께 2차전지 전기차 시장의 성장률에 대한 통계까지 발표가 되었죠. 자, 통계치를 살펴보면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수요가 이렇게 폭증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부까지 나서서 2차전지 종목들을 밀어주니까 조만간에 공매도 금지 조치 나오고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맨날 2차전지에 대한 안 좋은 소리만 하면서 2차전지 임펄스 상품까지 출시해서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했던 KB증권 대표라든지 NH투자증권의 대표가 정부로부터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자, 불법 공매도 세력들과 함께 2차전지 무너뜨리고 돈 벌려고 했다가 천벌을 받았다라는 거죠. 자, 대한민국이 점점 바로 잡혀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추가적으로 2차전지 주가 조작을 통해서 무너뜨리려고 했던 금융범죄라든지 불법 금융 카르텔에 대해서도 대통령의 특별 지시와 함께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불법 세력과 결탁되었던 금융감독의 부서장이 84% 이상이 교체가 되었습니다. 자, 그야말로 싹 다 물갈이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언론 조작을 통해서 2차전지 거짓 뉴스로 깎아내리거나 폄하하다가 걸리면 이제 엄벌을 처한다고 금감원에서 발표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조만간에 최종 공매도 제도 개선까지 함께 나오고 2차전지 주가 좋은 모습 보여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이번에 불법 세력들에 대한 징계라든지 그 다음에 물갈이, 가짜 뉴스에 대한 엄중한 조치가 속 시원하다. 이번에야말로 대한민국 정부가 정신 차렸다, 잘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박순혁 이사님께서 2차전지 금융위원장으로 국회에 출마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습니다. 자, 박순혁 이사님이 금융위원장이 됐으면 좋겠다, 응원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자, 2차전지를 비롯해서 전반적인 주식시장도 한번 짚어보면 코스피는 지금 다소 주춤하고 있는데 개별 종목으로 봤을 때는 대다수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만큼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께 몇 개 종목 짚어드렸습니다. 자, 뭐 다날이라든지 STX라든지 이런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짚어드렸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매매하셔서 수익 나신 분들이 이렇게 감사 인사 댓글 다셨습니다. 자, 알려주신 히든 종목으로 벌써 수익률이 30% 돌파했다. 정말 놀랍고 감사하다.
우리들의 은인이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날 분할 매수해서 오늘 20% 가까운 수익 챙겼습니다. 여유 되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STX 수익 10% 났는데 정말 놀랍다. 그리고 2차전지 관련 종목들 믿음을 가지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10% 정도 또 수익 나셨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난 분들 우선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종목들 매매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12월에 우리가 반드시 관심 가져야 되는 단타 추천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어떤 종목이냐면 현재 국내에도 마이코마 플라스마 폐렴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생제도 듣지 않고 치료제가 없으면 현재 낫지 않고 많은 국민들이 지금 감기가 유행해서 고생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제약 관련 종목들의 엄청난 매수가 몰리면서 조만간에 폐렴 관련해서 큰 폭등이 나올 것 같아, 이런 정보를 제가 입수해서 12월에 제약 관련 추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폐렴 관련해서 12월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이고, 뭐 미국 신약 개발이 이미 허가가 임박했고 폐렴 치료제 관련해서 현재 폭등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차트를 확인했습니다. 자, 언론에 이 종목명이 공개가 안 됐고 조용히 큰 손들만 매집하고 있는 그런 히든 종목이라는 거죠. 자, 종목명은 바로 땡땡땡땡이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한 3일에서 4일 정도 여러분들이 묵혀뒀을 때 120% 정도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12월에 120% 정도 수익 날 수 있는 12월에 단타 추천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알려드리는 요 히든 종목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3924-3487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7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12월에 집중해야 될 요 종목 땡땡땡땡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받아보시고 수익 나신 분들은 댓글로 감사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 공매도 제도 개선이라든지 무차입 공매도를 막을 수 있는 공매도 전산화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금지 후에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오르는 게 당연한데 억지로 공매도 세력들이 못 오르게 막았었죠. 자신들이 6조 정도 손실을 보면서도 주가 못 오르게 막았는데 그 악질 세력들이 드디어 자금난을 겪고 파산하기 직전이라는 거죠. 대략적으로 2차전지 주가 조작하기 위해서 6조 정도 손실을 받고 조만간에 수십조가량의 채무를 상환하지 못해서 조만간에 파산이 나올 겁니다. 자, 지금 어떻게든 언론을 이용해서 공매도 금지를 막으려고 발악 중인데 공매도 제도를 금지하면 외국인들이 국내 시장에서 빠져나가서 대한민국 뭐 경제가 무너진다, MSCI에 편입이 되거나 IMF처럼 국가 부도 위기가 올 수도 있다, 공매도 제도를 절대 금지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언론을 선동하면서 개소리를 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라든지 정치인들이 이런 거에 이제는 속지 않죠. 자, 그리고 지금 2차전지 관련해서 아무도 지금 매도하려고 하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가만히만 있으면 공매도 제도는 금지당하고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 모두 모두 알고 있죠. 그야말로 지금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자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만약 공매도 환매수를 한다면 그야말로 바로 상한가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7월 사례를 봤을 때 2차전지 관련해서 홍콩 세력들이 파산하면서 숏커버링을 쳤죠. 그때만 했을 때 주가 당일날 30% 상한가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에 홍콩 세력들처럼 여의도에 불법적인 공매도를 했던 증권사들 7개 정도가 아마 파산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공매도들의 숨통을 트여줬던 시장 조성자라든지 유동성 공급자의 공매도도 이제 막히고 있다는 거죠. 자, 그야말로 똥마려운 강아지처럼 버티고 있는 여의도의 불법 공매도 세력 진짜 우습습니다. 며칠 안 가서 파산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은 전기차 생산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배터리 가격 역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생산량도 증가하고 배터리 가격도 상승하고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연말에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유독 한국 언론만 뭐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가 안 팔린다 이런 식으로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언론도 공매도들과 한통속으로 어떻게든 국민들 등 쳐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거나 말거나 포드라든지 GM이라든지 도요타 같은 글로벌 증권사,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은 추가적인 공장을 지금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배터리와 추가적인 계약까지, 배터리 계약까지 지금 논의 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신규 계약이 터지게 될 거고 공매도가 금지가 되겠죠. 왜냐하면 정치인들이 자기네들 총선 때 표를 받기 위해서라도 공매도 금지시킬 수밖에 없어요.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이루어지면 연말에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2차 전지로 돈 벌 수 있고 확실하게 공매도 세력 뿌리 뽑을 수 있도록 정치인들한테 지속적으로 공매도 제도에 대한 개선 함께 외쳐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동안 우리 뒤통수 쳤던 악질 세력들 이번 기회에 다 박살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공매도 자제령에 멈췄었던 시장 조성 의무가 일부 재개되었다. 이렇게 기사까지 떴습니다. 자, 이렇게 불법 공매도 없이 조용히 잘 지내다가 최근 어제랑 오늘 거래 동향을 보시면 어제부터 오늘까지 무지막지하게 공매도를 다시 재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금융투자증권이라든지 기관들을 봤을 때 어마무시하게 공매도를 때리고 있다는 거죠. 자, 결국에 공매도 금지에 동참하는 신용만 하고서 벌써 지금 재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이전으로 돌아가고 있다. 그야말로 정치권을 포함해서 여의도 악질 세력들 또한 국민들을 그냥 아주 개돼지 취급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 불법 공매도 제도 개선 관련해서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행태를 볼 수 없었던 임 부장을 비롯한 일부 2차전지 주주분들이 여의도에 찾아가서 시위를 했습니다. 부당하다. 불법 공매도 진짜 제대로 일 처리해라. 금감원은 이런 상황 좀 알아봐 달라. 우리 2차전지 주주 다 죽는다. 이런 시위들이 연일 계속되니까 금감원에서 이런 소리들을 들었는지 일부 정책이 발표되었죠. 자, 불법 공매도 척결하겠다. 서슬퍼런 금감원의 증권사 칼날을 겨눴다는 내용이죠. 뭐 미래에셋이라든지 우리 문제의 NH라든지 한국투자증권 등 6개 증권사에 대해서 점검하겠다라고 밝혔죠. 자, 시장 조성자랑 유동성 공급자 공매도 내역에서 문제가 없었는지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부분을 제대로 들여다보고 조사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조만간에 불법 공매도에 대한 일부 내용이 금감원을 통해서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그러거나 말거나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 이런 금감원의 조사 예고에도 불구하고 불법 공매도를 멈추지 않겠다 이렇게 밝혔죠. 그야말로 대단한 새끼들입니다. 목숨 걸고서까지 불법 공매도의 편에 서고 있다라는 거죠. 신한투자증권이 여전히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공매도의 편에서 매도폭탄 던지면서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주가 떨어뜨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폭주하는 신한투자증권을 잠재우려면 우리 반드시 이번에 금융위원장에 박순혁 이사님을 추대해야 됩니다. 우리 개인 주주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된 금융개혁을 위해서 박순혁 이사님을 국회로 보내야겠죠. 그러고는 자신들이 가장 싫어하고 없애버리려고 했던 박순혁 이사가 금융위원장으로 지금 후보에 오르려고 하고 있죠. 현재 금리가 인하되고 외국인들이 2차전지 엄청난 기세로 매수하고 있고 박순혁 이사가 금융위원회에 추대되면서 불법 세력들 모두 적발되면 진짜 이번 기회에 불법 공매도 세력들 그야말로 뿌리 뽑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2차전지 관련해서 개인들의 편에 서서 누구보다 불법 공매도 폐지를 외치신 박순혁 이사님께서 이 자리에 올라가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뭐 국회의원 출마라든지 이번 기회를 토대로 박순혁 이사님께서 정치권이라든지 금융권에 입문하시게 되고 2차 전지라든지 불법 공매도 관련해서 화끈하게 개혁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자, 이런 소식들이 반영되자 불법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벌벌 떨고 있습니다. 자, 누구보다 2차 전지와 개인들을 위해서 힘썼던 박순혁 이사님께서 금융위원장에 추대가 된다면 이 악질 불법 여의도 세력들도 박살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박순혁 이사님께는 아시다시피 불법 세력들로부터 땡전 한 푼 받은 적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치 안 보고 여의도 카르텔을 박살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박순혁 이사님께서 미래인재 추천으로 금융위원장 자리에 추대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을 좀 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기호 1번 박순혁이 금융위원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응원의 마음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이 힘을 좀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924-3487 번호로 기호 1번 박순혁이 금융위원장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담아서 숫자 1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2차전지 관련된 긴급 분석 리포트라든지 여의도에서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추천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 박순혁 이사님 금융위원장으로 응원하는 마음 담아서 숫자 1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공매도 제도 개선에 반대하던 김주현이라든지 이복형, 그러니까 금융당국 수장들이 교체가 된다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국민들의 공매도 바람을 무시한 채 여의도의 세력들만 생기던 금융당국이 대통령 특별 지시로 이제 교체될 것으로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자, 그야말로 2차전지를 무시하고 공매도에 편에 섰던 인과응보고 국민들을 생각하는 대통령의 과감한 결정이 주말에 나왔다라는 거죠. 자, 11월 말 또는 12월 초에 정확한 시기가 나올 것으로 예측되며 공매도 전반적인 제도 개선에 속도와 힘이 지금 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공매도 개혁에도 속도가 실릴 거면서 2차전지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야말로 썩은 금융당국에 대해서 본격적인 물갈이가 시작됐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대통령 지시에 불응한 놈들이 하나 둘씩 목이 떨어져 나가니까 금융당국이 밥줄 끊길까봐 갑자기 공매도 전산화 시스템까지 도입하겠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지난 9월만 해도 절대 안 된다고 해놓고 갑자기 도입하겠다 이렇게 밝혔죠. 자, 그야말로 그동안 국민들을 기만하고 있었다는 거죠. 눈치나 살살 보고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 이놈의 새끼들이 뭐 하여튼 이제 공매도 전산화까지 도입이 되고 무차입 공매도가 전면적으로 금지되면 불법 공매도 진짜 힘을 잃을 겁니다. 게다가 1조 5천억 정도 되는 불법 공매도 자금이 이제 공매도 전산화가 되면 강제로 청산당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숏스퀴즈 나오면 2차전지 관련 종목 12월쯤에 한번 폭등이 나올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제 불법 공매도를 잡는 시늉만 했었던 불법 공매도 유동성 조성자들의 불법 수익금에 대해서도 전면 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금감원이 밝혔죠. 자, 불법 공매도를 벌여들였던 모든 돈을 환수하겠다. 특히 공매도 창구로 이용됐었던 신한금융투자라던가 한국투자증권 이 매국노 새끼들이 특히 큰일 났습니다. 그동안 국민들 피눈물 뽑아 먹으면서 벌어들인 돈 이제 다 환수당하게 생겼죠. 10년 만에 드디어 불법 공매도 수익의 환수가 시작됐다. 자, 불법 자금들 수사 들어가고 부당 이득은 이제 모두 국고로 환수될 것이다. 자, 2차전지 죽이려고 했던 매국노 같은 놈들 이제 천벌받을 시간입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2차전지 관련해서 전 세계적인 전기차 시장의 판매량 또한 증가하면서 하반기에 엄청난 매출이 또 한번 나와서 2차전지 실적이 반영될 것이다. 그야말로 현재 2차전지 흐름이 너무 좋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조금 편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2차전지 이번 주에 지켜봐 주시면 좋은 모습 보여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게다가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2차전지 관련된 여러가지 신규 사업까지 터지면 그야말로 12월 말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끝까지 공매도 제도 개선에 힘을 실어주시고 2차전지 100만원, 1000만원 갈 때까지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박순혁 이사님을 필두로 2차전지 관련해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반드시 개혁해야 됩니다. 박순혁 이사님을 국회로 반드시 보내야겠죠. 자, 그리고 불법 공매도 전수조사 하겠다고 말만 해놓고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고 있죠. 자, 국민청원이 5만 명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게다가 국민동의 청원 시스템 같은 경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시스템 점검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접속 자체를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제가 청와대에 직접 찾아가서 1인 시위라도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이런 임부장 응원하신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댓글로 많이 좀 힘 좀 보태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임부장 주식 공부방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3개 정도 종목 관심 가지라고 말씀드렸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 외에도 추가적으로 카페24라든지 부광약품, 환인제약, 웰크론, 한신기계 이런 종목들 함께 매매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에서도 12월에 조만간에 큰 상승이 나올 단기 관심 종목은 요 히든 종목이라고 제가 폐렴 종목들 집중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요 땡땡땡땡 종목도 조만간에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제가 알려드리는 요런 단타 종목과 중장기적인 히든 종목 여러분들을 위해 모두 공개하고 있으니까 요 땡땡땡땡 종목이라든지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의 매수가, 매도가 같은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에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히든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계좌 복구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에 3924-3487 번호로 계좌 복구하고 수익 내고 싶다라는 간절한 마음 담아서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 종목도 드리고 여러분들 주식 공부방에 초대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